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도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네, 이번 민주노총 직선제 선거는 보시는 바와처럼 <laughs> 총연맹 후보 4명, 그 다음에 지역본부 단일 후보, 그 다음에 공공운수노조 위원장 후보, 임원들 후보 두 분이 두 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투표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많게는 또 경주와 포항 지역의 동지들은 지역 지부까지 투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4장의 투표를 진행해야 되는 게 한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공공운수노조 경북 지역지부 임원 선거를 또 하나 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게는 5장, 작게는 4장의 투표를 진행해야 됩니다. 헷갈리지 않게 투표함을 잘 찾아서 색깔과 투표함을 잘 선택하셔서 넣으셔야 되니까 지금부터 설명 하나하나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노총 중앙선거는 이렇게 노란색의 투표용지가 제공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역본부는 분홍색, 그 다음에 공공운수노조는 지금 실물에 투표용지가 없어서 색깔만 구별한다고 이렇게 파란색을 갖고 왔습니다. 파란색이 공공운수노조, 그리고 포항 지역지부 투표, 경주 지역지부 투표용지는 이렇게 색깔이 다릅니다. 그렇게 해서 북부권에 있는 다른 김천이나 구미 동지들은 이렇게 세 가지, 그 다음에 포항 동지들은 이렇게 네 가지, 경주지부 동지들은 이렇게 네 가지의 투표를 먼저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나눠드렸던 요거 보이시죠? 투표를 다 진행하고 나시면, 네, 투표를 다 진행하고 나면 먼저, 네, 지난번에 드렸던 이 관계 서류 봉투 안에는 선거인 명부와 이렇게 현장 투표록, 그 다음에 참관인 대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선거가 다 끝이 나면 현장 투표록을 여기 선거인 명부의 순서대로 적혀져 있는 걸 보고 그대로 작성을 하시고, 여기에 매수를 잘 적어서 수령 매수와 배포 매수, 그다음 잔여 매수를 다 잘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사항이 있을 때 내용을 쓰시고 뒷장을 짠 넘기면 선관위에 서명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꼭 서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투표 참관인 대장은 참관인이 거의 대부분 없을 수도 있는데요. 기호에 각 후보자들이 자기들 참관인을 넣을 수 있는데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투표 처음 하시는 분과 마지막 하시는 분의 서명을 받으시고 뒤에 똑같이 선관위가 뒷장에 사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고요.
투표용지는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장의 투표용지를 주셔야 되는데요. 모든 투표용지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절취해서 이거는 투표를 하게끔 하시고 이 부분은 남기셔서 꼭 투표 관계 서류 봉투 함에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일련 번호지와 남은 투표용지를 이렇게 모두 넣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4장의 투표들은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이 민주노총 2020년 직선 투표함 여기에다가 꼭 아까 말했던 많게는 3장, 작게는 3장, 많게는 4장의 투표를 여기에다가 꼭 넣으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 이 선거는 끝이 나고 다시 또 선거가 시작이 돼야 되는데 이게 우리 지부장, 그다음에 부지부장, 사무국장을 뽑는 투표용지입니다. 하얀색. 예, 여기도 똑같이 투표를 진행하시고 선거인 명부를 따로 작성하셔서 사인을 다 하고, 네, 똑같이 여기를 적어서 자른 다음에 투표용지를 주시고요. 자, 여기 이 투표함에 이 투표용지를 넣으셔야 됩니다. 투표용지가 섞여서 들어가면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꼭 투표함을 잘 보시고 조합원들한테 안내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어느 분야라고 꼭 명기를 해주셔야 되고 잊어먹지 마십시오. 그러면 투표용지보다 또 투표함에 대한 문제들이 있던데 투표함을 어떻게 접어 만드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투표함을 이렇게 뒤집으시고 보시면 이렇게 접는 선이 있어요. 그래서 넣으시고 넣은 다음에 여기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티커도 잘 보시고 이 스티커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 여기에 두 번째 스티커, 네, 세 번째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면 다시 정면을 보게 하고 다시 여기를 양옆을 접고 여기 다시 접는 선, 그 다음에 여기 투입구를 뜯은 다음에 다시 콕 넣어 주십시오. 요렇게. 그리고 나서 오른쪽, 왼쪽, 그리고 중요한 오른쪽 왼쪽과 이곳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스티커가 벌써 6장이 썼죠. 그리고 투표를 진행하면 이렇게 3장을 넣을 수도 있고 3장을 넣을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장을 넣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투표를 함을 넣고 나서 투표가 마무리가 되면 투입구 봉함용 스티커를 뜯어서 여기에 붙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까지 정리를 하면 되는데요. 스티커가 2장이 더 남아 있어요. 그래서 소자, 가장 작은 투표함을 가져가신 분들은 여기도 붙이셔도 됩니다. 그거는 편하게 여기만 붙이셔도 되고 여기만 붙이셔도 되고 남은 스티커 다 쓰셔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봉합을 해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앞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서명하시고 현장 선관위원회 서명을 마지막에 두 분 걸 꼭 받아서 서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선거가 하나 끝나고 나면 공공운수노조 경북지역지부 투표함도 똑같이 이번 요 스티커를 붙여서 하시면 돼요. 요 스티커로 그렇게 해서 잘 하시고 공공운수노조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투표함에는 이 하얀색만 넣도록 합니다. 선거가 다 끝나고 나면 투표함 하나, 투표함 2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선거인 명부, 그 다음에 투표록 참관인 대장을 이 봉투와 그리고 남은 투표용지와 잔여 1년 번호지를 모두 여기 넣어서 넣어주시고 흰색 우리 지역 지부 투표용지와 선거인 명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따로 봉투에 담아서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갖다 주셔야 선거가 끝이 납니다. 이상입니다.
절차를 일단은 이런 얘기 딱 발생했을 때 자, 받아야 될 서류 안 받고 절차 무시하고.